오늘은 바로 유리게슝을 거꾸로 하면 뭉탱이로 들릴까 실험입니다. 한번 바로 한번 들어보시죠. 야, 뭉탱이보다는 뭉세균으로 들리시죠? 약간 무세균? 뭉세균? 뭐 이렇게 들리긴 하는데, 아, 예. 정말 뭉탱이가, 아니 뭔 소리야. 유리게숭이 정말 뭉탱이로 들리는지 실험을 해봤는데 정말로 뭉탱이의 소리는 존재합니다. 약간. 근데 완벽한 그게 아니야. 완벽한 뭉탱이는 아니고 뭉세균, 뭉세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감이 있었습니다만 한 칠십 퍼센트 성공이랄까? 음. 예, 여러분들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안녕히 계세요. 아이고 난.